3.1운동 100주년을 앞두고 일본의 목회자들이 과거 일본 제국주의 만행을 사죄하기 위해 우리나라를 찾았습니다. 과거사 사죄에 소극적인 일본 정부와 달리 일본의 양심 있는 기독교인들은 일제 침략의 역사 현장을 찾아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오요셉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제암리교회. 100년 전 이곳에선 3.1운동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당시 교인 수십 명이 일본 헌병들에게 학살당했습니다. 일본 헌병들이 교회에 불을 질러 교회 안에서 20명이 불에 타 죽고 교회 밖에서 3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일본 기독교 지도자 20명이 참혹한 역사의 현장인 제암리교회를 방문해 과거 일제 만행을 눈물로 사죄했습니다. 새에덴교회 초청으로 방한한 오야마 레이지 목사를 비롯한 일본 기독교 지도자들은 26일 서대문 형무소를 방문한 데 이어 제암리교회를 방문해 희생자들을 추모하며 회개 기도를 드렸습니다. 또 한국 국민들에게 사죄의 절을 올렸습니다.
この100年のこの記念の時にですね、来て、私どもはもう一度謝罪、今までも謝罪してきましたけれども、この時こそ韓国の方々がですね、非常に関心を持って、この時にこそ本当に謝罪をして、韓国の方々、全ての方々がここに届くことを、ここから願っております。
일본 기독교 지도자 20명은 다음 달 1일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진행되는 3.1운동 100주년 한국교회 기념대회에 참석해 다시 한번 공개적인 사죄 표명에 나섭니다. 3.1운동 100주년을 앞두고 열린 정기 수요 시위에서도 일본 그리스도인들의 사죄가 이어졌습니다. 3.1운동을 기념하고 그 정신을 잇는 첫걸음으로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정의로운 해결을 외치는 자리에 일본의 그리스도인들도 함께했습니다. 수요 시위 현장을 찾은 일본교회 목회자와 교인 30여 명은 일제의 만행을 사과하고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3.1独立運動の理念に学び、これからの日本と南北朝鮮の平和のために何ができるか展望したいと思います。私たちは正義と平和が実現するその日を信じて祈りつつ歩みます。
이들은 일본 사회에 아직도 한국에 대한 편견과 오해가 남아있지만 진실 앞에서 역사를 바로잡는 일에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忘れないこと、そして次の世代に思いを継いでいくことが大事だと思うので、まずこの例えばスタディツアーで感じたことを教会に来ているみんなに伝えていくことであったり、またこのスタディツアーを企画して定期的にこういったこの水曜集会に参加していくことというのが大切かなと思います。
일왕 사죄 논란 등 한일 관계가 악화되는 상황 속에서도 일본 그리스도인들의 용기 있는 사과와 행동은 평화와 화해의 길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